마음속에 오랫동안 머무는 사람들이 있다. 세상을 떠난 지 몇 년이 지나도 그 사람에 대한 기억이 생생하다. 이유야 어찌됐든 그들은 잊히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 어, 어떻게 하면 타인에게 잊히지 않는 사람이 되는지 알고 싶은가? 잊히지 않는 사람의 특징은 진정성으로 정의될 수 있으며 절대 무너지지 않는 성격을 갖고 있다. 이미 누군가에 잊히지 않는 사람일지도 모르지만 이번 글을 읽고 확실히 해두면 어떨까? 마음에서 잊히지 않는 사람의 다섯 가지 특징. 일. 행복한 에너지를 나눠준다. 잊지 못할 사람에 대한 기억으로 추억여행을 하면 분명 행복하게 항상 웃고 있던 누군가를 떠올릴 것이다. 사람들은 긍정의 힘을 전파하며 행복한 에너지를 나눠주는 사람에게 끌리기 마련이다. 좋은 인상을 남기는 사람은 아마 행복하고 재미있는 사람일 것이다. 비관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시각을 퍼뜨리는 사람은 오래 기억될 수 없다. 이. 상대에게서 최고를 끌어낸다. 긍정적이고 행복한 태도는 타인에게서 최고를 끌어내는데 꼭 필요한 기술로 호감 넘치는 인상을 만들고 내적 동기가 샘솟는 특별한 사람이 되게 한다. 잊지 못할 사람은 상대의 가치를 알아보며 상대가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앞으로 나아가라고 충고해준다. 무엇보다 상대의 숨은 장점을 찾도록 돕는데 다른 사람들이 폄하했던 점을 인정해주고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도록 한다. 삼. 항상 솔직하다. 앞서 언급한 특징을 가진 사람은 스스로는 물론 타인에게도 솔직하다. 실수를 인지하면서 본인이 자산도 소중히 여긴다. 다른 사람에게 거짓말하기는커녕 확신을 주고 진실하기 때문에 타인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솔직함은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데 필수적인 덕목이다. 연애를 포함한 모든 인간관계는 진실성과 자신감이 기초가 되어야 한다. 결국 솔직하지 않은 관계는 서로에게 해로울 가능성이 크다. 사. 의외성과 기발함이 있다. 기억에 서 지워지지 않는 사람의 특징을 생각해보면 전혀 기대하지 않았을 때 놀라움을 선사하는 능력일 것이다. 갑작스러운 여행 제의, 손수 만든 선물, 감동적인 헌신, 누가 보면 미쳤다고 말할 기발한 생각 등을 말한다. 특별한 사람은 무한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가지고 있어서 변화무쌍하고 독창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 면 소중히 여기자. 힘든 시기에 미소와 행복을 선사할 사람이기 때문이다. 오. 상대를 절대 바꾸려 하지 않는다. 항상 마음에 담아두고 잊을 수 없는 사람은 절대로 상대를 바꿔서 다른 누군가가 되길 강요하지 않는다. 타인과 비교하고 특정 기준에 억지로 끼워 맞추는 일이 없다. 영원히 기억되는 사람은 타인으로부터 존중을 받으려면 먼저 타인을 존중해야 한다는 점을 알고 있다. 이 덕분에 세상에 해가 되는 행동이나 말을 하지 않는다. 있는 그대로 상대를 존중하고 바꾸려 하지 않는 사람과 함께라면 절대 그 사람을 의심하지 말자.
인생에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남길 잊을 수 없는 사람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성장을 돕고 타인이 사는 방식을 존중하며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한다. 슬픔의 시간을 걸어갈 때 행복 바이러스를 선사할 사람을 곁에 둔다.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놓치지 말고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도록 한다. 그들은 인생에 있어 진정한 보물 같은 존재이기 때문이다.